Look at this dude. <laughs> Wait till you see the.
Да, хуе, хуе, Рудер. Ну ты.
타르코프가 10년 가까이를 official하게 말하지 못했던 바로 그것! 정식 출시가 2025년에 이루어질 것임을 공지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로드맵에 추가될 것들에 대한 영상과 사진을 공개했는데요. 한번 보시죠. 타르코프 뉴스 단신 군안전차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리플과 유료 멤버십으로 전해드립니다. 구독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토요일 새벽에 타르코프TV 공식 방송이 있었습니다. 바로 얼마 전에 BSG가 자국 스트리머들과의 팟캐스트가 있었는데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었던 타이밍이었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번 방송에서는 3개의 프로모션 코드가 공개됐습니다. 코드는 아레나 배틀, 로드맵, 컵 시리즈 3개로 게임 내 아이템을 줍니다. 니키타의 포스터를 배포를 하는데 이거 아마 게임 내에서도 구할 수 있는 걸로 압니다. 대단치 않으니 너무 기대 안 하시는 게 좋겠고요. 방송 시작부터 로드맵을 때려박고 시작했습니다. 2025년 출시될 것임을 강조했고요. 2025년 Q2라고 니키타가 전에 트위터를 올린 게 이거였다고 말합니다. 정확한 날짜는 이번 방송에서 공개되지 않았지만 이번 2분기가 끝날 때쯤에 알리겠다고 밝혔습니다.
Escape from Tarkov will be released this year, and I mentioned that in my Twitter, like Q2 2025. <laughs> I meant that, and that period of time before second quarter will end, we will show you the exact date of the release of the game, and it will be this year. It will be concluded, and we will finally have a chance to escape from Tarkov. Finally.
정식 출시를 앞두고 집중하고 있는 것은 최적화와 bug fix라고 하고요. 지속적으로 타르코프.커뮤니티에서 수집된 피드백을 빠르게 반영할 것이라고 합니다. 로드맵에는 5월부터 8월까지 이루어질 4개의 주요 패치들이 있는데요. 곧 공개될 0.16.6 패치는 4월 말 예정이고 편의성 개선과 버그 수정이 주 내용입니다. 등대맵 최적화와 함께 customs map이 최적화되는 과정에서 삭제된 디테일 요소들을 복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살짝 불안한 이야기라고 생각하고요. 또한 PVP와 PVE 모드에서 참여 가능한 게임 내 이벤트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최종 보상으로는 얼샤게 라는 걸 준다는데 이게 뭔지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다. 미궁 이벤트가 이번 주말을 지나서 종료될 예정인데 곧 이어서 새로운 이벤트가 진행되는 건데요. 상당히 빡빡한 일정 같습니다. 이어지는 0.16.7 패치는 2025년 6월로 예정되어 있고요. 여름 시즌 맵이 적용될 것이고 reserve map의 기술적 업그레이드와 최적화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특히 실내에서의 오디오 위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한 사운드 시스템 개편이 또 적용되는데요. 이번 시스템은 소리의 반사, 잔향, 차폐 효과를 정밀하게 반영하는 다이나믹 시스템으로 개선된다고 합니다. 영상도 같이 공개됐는데요. 장애물 위치까지 거리도 파악해서 계산을 하는 듯한 부분이 보이거든요. 한번 같이 들어보세요.
Чё, куда ты спрятался-то, а? Вылезай! Ну и чё ты там стонешь? Чё, куда ты спрятался-то, а? Вылезай!
Кто так воюет-то?
비슷한 이야기를 몇 년 전에 들었던 것 같죠? 그랬는데 이거 계산량이 너무 많아서 서버 터지고 프레임 터지고 난리도 아니었거든요. 여하튼 위치 정확해지고 퍼포먼스는 유지될 것으로 기대한답니다. 예, 들어보시니까 괜찮은 것 같나요? 아니면 별 차이 못 느끼시나요? 리플 많이 남겨주시고요. 또한 이 패치 역시 커뮤니티로부터 받은 피드백을 기반으로 편의성 개선이 다수 된다고 합니다. 영상으로 공개했는데요. 보시면 hideout crafting에 필요한 재료를 바로 구매하는 기능이 드디어 추가되고요. 일일이 마켓 검색하기 귀찮았었죠. 루블, 달러, 유로 간 자동 환전 기능이 생긴다고 하고요. 이것도 왜 없나 항상 생각했던 건데 생기고요. 보험으로 돌려받은 아이템의 만료 시간을 각각 표시하도록 된다고 합니다. 또한 퀘스트 아이템을 inventory에 보유한 채로 raid 나가려고 하면 경고를 띄워주고 제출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당연한 기능이 이제서야 추가됩니다. 중요한 퀘스트를 핀으로 고정할 수 있는 기능도 선보였고요. 요즘 유행처럼 타르코프가 정상화되는 것 같네요. 당연히 있어야 되는 것들인데 말이죠. 사진으로는 안 보여줬지만 5월에 있을 패치에는 실패한 task를 자동으로 재시작해주는 기능도 포함되어 있고요. 버튼을 누르고 있는 것으로 맵 이동 발동이 가능하도록 된다고 합니다. 이거 이번에 미국 이벤트 때 문제가 좀 있었죠. 문 앞에 맵 이동 지역이 있다 보니 F키 연타하다가 문을 발로 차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0.16.8 버전은 2025년 7월 예정입니다. 쇼라인 맵의 최적화와 또 다른 bug fix, 편의성 패치가 있을 예정이고요. 여기서는 또 다른 대형 이벤트가 있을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보시면 얘만 앞에 cultist 문양이 박혀 있어요. 아마 게임 설정과 관련된 이벤트로 예상하는데요. 현재도 진행 중인 미궁 이벤트와 비슷한 것처럼 이야기를 해서 기대가 좀 됩니다. 니키타는 이번 미궁 이벤트가 역대 가장 인기 있었던 이벤트로 생각한다면서 유저 피드백이 상당히 많아 더 많은 컨텐츠에 반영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솔직히 이건 인정하는 부분이긴 해요. 미궁 이벤트 재밌죠? 이번 주말이 마지막이니 마감 잘들 하시기 바랍니다. 8월 예정인 0.16.9 패치는 또 다른 대형 이벤트와 함께 인터체인지 맵의 최적화와 확장을 한다고 합니다. 패치 4개마다 맵 하나씩 최적화한다고 하는데 얘만 확장을 한다고 적어놔서 주목할 만하네요. 인터체인지 맵은 출시된 지 오래된 편이지만 탈출구가 생겼다 정도지 맵 사이즈 자체가 확장된 적이 한 번도 없는 맵입니다. 그래서 기대가 좀 되네요. 여기까지 진행된 이후에 정식 출시를 하는 로드맵인데요. 그러면 여기까지 봤을 때 8월까지도 초기화가 없는 것인가? 라는 궁금증을 다들 가지게 됐습니다. 정식 출시가 언제 될지 모르지만 8월 이후라면 상당히 오랜 기간 초기화 없이 이번 시즌이 유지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래서 이벤트로 어떻게 사람들을 끌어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9월일지 10월일지 12월일지는 모르지만 2분기 막바지에 공지를 한다니 좀만 기다려보죠.
이후에 니키타는 방송에서 몇 가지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AK와 M4의 신규 애니메이션을 공개했습니다. 바로 봤을 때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눈치채기 어려운데요. 혹시 아시는 분 계시다면 리플 남겨주셨으면 하고요. 이번 애니메이션 rework는 게임 내에서 가장 오래된 애니메이션 세트인 AK를 새롭게 교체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와 함께 customizing 방식에도 변화가 생겼다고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저번에 SKS가 modding이 추가됐었던 것처럼 총열 손잡이 부분이 바뀐 것이 눈에 띕니다. 근데 디테일을 더 올리는 게 필요했나 싶은 생각은 듭니다. 최근 큰 패치를 진행한 아레나 관련 정보가 많은 편이었는데요. 4월 9일 패치를 통해 현재 타르코프 아레나에서는 battle pass가 무료로 운영 중입니다. 이 battle pass를 통해 다른 색깔의 발라클라바 마스크나 외형 스킨 그리고 무기 스킨을 얻으실 수 있고요. 상인 raffle을 통해서 일부는 오리지널 타르코프에서도 사용 가능한 것을 제가 이전 영상에서 보여드렸습니다. 특히 무기 스킨, 위장 도색 시스템이 탈레나에 적용이 됐는데요. 이게 오리지널에도 향후에 패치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되긴 될 것 같은데 눈치를 좀 보는 것 같기도 하고요. 지켜보도록 하죠. battle pass 출시와 함께 에픽게임즈 스토어에 타르코프 아레나가 등록되어 있는데요. 스팀 출시도 될 것이라고 이번 방송에서 재차 확인했습니다. 단지 언제 될 것인지의 얘기가 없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오리지널 타르코프는 모르겠고 탈레나가 스팀에 출시될 예정이라는 말입니다. 오해 없으셨으면 하고요.
There will be definitely a release of Arena in Steam, 100%. And we all should wait for EFT release. We will release EFT on Game Boy.
Ні.
이번 battle pass 출시에 대해서는 매우 긍정적인 반응이 많았다고 전했습니다. 향후 업데이트에서는 히트 판정 개선, 최적화는 늘 하던 말이고요. 또한 랭크 matchmaking 개편, 시즌제 등급 시스템, 화염병과 신규 연막탄, 매치 기록 열람, 타 유저 프로필 확인 등의 기능도 예고됐고요. 무기별 개별 퀘스트가 추가될 예정이고 신규 맵인 리조트가 탈레나에 추가된다고 합니다. 컨텐츠는 충분히 추가되네요. 탈레나가 참 공을 많이 들이고 있는데 한 번쯤 플레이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여기가 중요한데요. PVE 모드와 동기화 된다고 재확인했습니다. raffle 상인과 battle pass의 PVE 연동은 될 것이라고 했고요. 아이템 전송 또한 언급이 있었습니다. PVE 분들은 플레이어가 없기 때문에 PVP를 맛보시려면 탈레나를 고르지 않겠냐 하는 BSG의 생각인 것 같은데요. 다른 한편으로는 자체 초기화를 통한 보상을 받는 오리지널 타르코프의 prestige 시스템은 PVE에 추가하지 않을 것임을 확실히 했습니다. 만약에 한다고 해도 별도의 시스템으로 추가될 것으로 언급했고요. 농담으로 $250일 것이라는 말도 했습니다.
PvE Prestige.
No, guys. Unfortunately, the prestige is only for those who play PvP. Maybe in the future, some time will pass and we will implement some additional or totally separate prestige levels for the PvE. But PvP will stay intact as it is. PvP prestiges for that.
А давай для PvE престиж за деньги будет.
За 250 долларов.
방송이 진행되던 당시에 타르코프 아레나 대회가 진행 중이었거든요. 헌트 프리미어 시리즈와 아레나 컵 시리즈 제3차 대회가 진행 중이었는데요. 8개의 유럽 쪽 팀들이 상금 25,000유로를 걸고 경쟁 중입니다. 트위치 drops도 받을 수 있다고 하니 시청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이쪽인데요. 탈레나 게임 내에서 토너먼트 퀘스트를 통해 무기 스킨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트위치 무기 스킨인데요. 보라색의 꽤 과감한 디자인이라 호불호가 좀 있지 않나 싶은데 우선은 받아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4월 21일 월요일 오후 10시 혹은 서머타임 적용되면 오후 8시에 퀘스트가 사라진다고 하니깐요. 이번 주말 내로 진행하셔야 되겠네요. 생각보다 어렵진 않은데 탈레나의 게임 모드 4개를 다 돌리도록 해놔서 게임을 최소 4-5번은 플레이하셔야 됩니다. 정식 출시와 관련된 이야기를 정리하기에 앞서서 짧은 것들을 미리 정리하고 가자고요. 하이드아웃 고양이는 비공식적으로 만들어진 것이라며 공식 게임에 존재하지 않을 것이라면서 저번과는 다른 반응을 내놨습니다. 웃자고 시작한 일이 커지니까 안 한다고 하는 것 같은데 오래전에는 개를 추가하겠다고도 했었는데 뭔가 정식 출시에 집중하기로 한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아쉽네요.
Hideout Cat. <sighs> I know that Hideout Cat already made, <laughs> but not by us. And not for the actual official Escape from Tarkov.
오락가락하는 건 신규 무기도 마찬가지인데요. AN94와 파마스가 출시 예정에 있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AN94의 경우 너무 희귀한 총이라 추가하지 않겠다고 여러 차례 밝혔었는데 갑자기 돌변했네요.
Орешник лобак.
AN94. Yes, it's planned.
한편 이번 방송에서 신규 무기인 레버 액션 라이플 말린 MXLR과 AK-50가 드디어 공개됐습니다. 레버 액션 라이플의 제조사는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인데요. 어떤 구경의 총알을 쏠지가 관심사였는데요. MXLR 모델명으로 검색해보면 독자적인 308 구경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다른 탄종과 호환되는 버전은 아닐 것으로 추정하고 있고요. 유명한 50BMG 대물저격탄을 쓰는 AK-50를 봅시다. 니키타는 텍사스에 사는 누군가에게 바친다면서 제작사를 shout out 했는데요. 이 거대한 탄을 쏘는 돌격소총인지 단발소총인지는 중요하지 않지만 소리가 장난 아닙니다. 들어보시죠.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아마 보스가 쓰는 무기로 나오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이게 뒤에서도 잠깐 나오겠지만 오랫동안 모델링만 있던 탄띠 가방이 실사 드라마 레이드에서 터미널 맵에 등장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터미널 맵이 정식 출시에 나온다고 했기 때문에 거기서 이런 고화력 무기를 선보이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신규 방탄복과 가방과 스킨이 추가됩니다. 위장무늬에 삼선 아디다스를 씌운 스킨이 같이 나와서 아마 scav용 스킨인가 싶은 생각이 들고요. 이어서 탱크라는 이름으로 스크린샷이 공개되면서 이게 신규 보스 아니냐는 말이 나왔는데요. 방송에서는 unique 외형 스킨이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근데 너무 신규 보스 느낌 나지 않습니까? 이게 자꾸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신규 가방이나 조끼 디자인도 보시면 약간은 하이테크한 느낌이 나오고 있어요. 병종이라고 해야 될까요? 팩션이 추가되는 느낌이 강하잖아요. 좀 이따 뒤에서 이어서 보실게요. 신규 프레스티지 보상도 공개됐습니다. 현재 획득 가능한 프레스티지는 2레벨까지인데 그 이상에 대한 보상을 추가한 것인데요. Hideout custom 아이템을 쭉 보여주는데요. 이런 것보다는 이쪽이 훨씬 쌈박합니다. 바로 루이비통 감마 컨테이너와 dog tag 스킨입니다. 보시면 3, 4, 5레벨 프레스티지를 표시해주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지요. 5레벨까지 확장되나 봅니다. 저는 아직 프레스티지 하지도 못했지만 벌써 2레벨 도달하신 분들이 보이는데요. 이를 반영해서 빠르게 추가 패치를 하는 거라 약간 마음이 바빠지네요. 자, 그럼 다들 관심이 있을 정식 출시 컨텐츠인 스토리라인 퀘스트 혹은 싱글 캠페인 미션 혹은 endgame 미션에 대한 이야기를 정리해보죠. 방송 막바지에 터미널 맵에 대한 스크린샷을 공개를 했습니다. 터미널 맵은 스토리라인 퀘스트의 마지막 맵이자 말 그대로 타르코프로부터 탈출을 하는 마지막 맵이라고 여러 차례 밝혔는데요. 맵 전체적인 분위기는 과거 공개된 스크린샷에서 어느 정도 예상 가능했던 정도입니다. 퀄리티가 좋고요. 이번에 공개된 것 중에 중요한 부분은 일단 터미널 맵의 AI 보스로 추정되는 스크린샷인데요. 보시면 처음 보는 부대 마크를 붙이고 있습니다. 추측하기로는 이게 오랫동안 타르코프의 탈출구 이름으로 쓰이면서 로그와는 반대되는 느낌으로 나오니 많이 했던 바로 그 RUAF 러시아 정규군 팩션이 아니겠냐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스크린샷을 보시면 자브랄로 포트 아머를 입고 있다거나 옆에는 무장도 없이 서있는 코수염 아저씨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당히 중무장을 한 별도 세력일 것이라는 추측이 가능한데요. 이것에 대해서 방송에서 자세히 알려주진 않았습니다. 방송에서 확실히 언급한 것은요. 터미널 맵은 마지막 장소가 될 것이고 이 미션이 실제로 타르코프에서 탈출하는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전체 스토리라인 퀘스트, 애니메이션, cutscene, 퀘스트 작업이 막바지 단계에 있다고 밝혔고요. 공개를 다 안 하는 이유는 정식 출시 때 직접 경험해보길 원해서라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정식 출시일은 2분기 끝머리쯤에 확정할 것이라고 하는데 올해 하는 건 분명히 했고요. 마지막으로 정식 출시 시에 초기화가 진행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endgame 미션 때문이라고 합니다. 더 중요한 건 이겁니다. PVE에서도 이 스토리라인 퀘스트 진행이 가능하지만 초기화를 할 필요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쪽은 강제 초기화가 아니라고 합니다.
기존 계정을 계속 유지할 수 있겠지만 endgame 컨텐츠를 이용하려면 초기화를 해야 하는 선택지가 있다고 하네요. PVE 하시는 분들은 고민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추측하기로는 이 스토리라인 quest가 최근에 있었던 크리스마스 코로보드 이벤트처럼 단방향 진행을 강요하는 스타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순서대로 map을 진행을 하게 해놨을 것인데 이를 위해서는 레벨 제한이라던가 제출 아이템이라던가 필요한 것들이 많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이걸 초기화 없이 진행하게 했다가는 몇 시간 만에 작살이 날 테니 일부러 초기화를 강요하는 것으로 보고 있어요. PVE는 선택지를 주는 거죠. 여러분들은 이걸 위해서 PVE 계정을 초기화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리플 많이 주셨으면 합니다. 정식 출시를 공지하는 방송인데 필요한 내용만 짧게 말하고 종료된 짧은 방송이었습니다. 약간은 뭔가 짜잔같이 큰 걸 기대한 게 사실인데요. 전부터 오랫동안 함께한 플레이어들과 조촐한 축하를 하고 싶다던 컨셉대로 꾸며진 방송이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대놓고 캠핑하는 약간 chill한 분위기로 진행을 하기도 했고요. 그래도 뭔가 시원섭섭하긴 합니다. 이렇게 스트레이트하게 우리 정식 출시합니다 라고 공지할 정도인가 해서 말이죠. 실제 그렇게 될지도 의심이 많이 가긴 하는데 진짜 올해는 하겠죠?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리플 많이 남겨주시고요. 오늘 뉴스단신 여기까지입니다. 질문이나 코멘트 있으시면 항상 리플 남겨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마 다음 영상은 최근에 엠바고가 풀리고 트레일러 영상이 공개된 마라톤 시리즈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노잼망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But this year, it's more than just a simple roadmap. It's a roadmap towards the future, towards the success, and towards making something special in the history of video games. That's why we are here. And we will continue fighting for your pleasure and your, this special emotions that you get with the successful raids when you got 10 raids in a row, super bad, you will get that feeling. So we are fighting for that feeling for you guys. It's not an easy task, but as you can see, for the whole history of EFT, almost more than 10 years, we are the main guys. We did it right, and we know how to do it, and we know what we need and what you need for that type of game. So thank you very much, hardcore gamers, Escape from Tarkov lovers, extraction shooter lovers, everyone. See you back on Tarkov TV Live. That will be most likely this year too, for sure. I think at least 2 or even 3 more.